안녕하세요. 드디어 로마서 십이 장에 도착했습니다. 로마서 십일 장까지가 교리 파트라고 한다면 십이 장부터는 생활 권면이라 할 수 있습니다. 교리의 중심이 뭐였습니까? 이방인과 유대인 모두가 죄인이다라고 하는 거죠. 거기에 차별이 없어요. 또 하나의 차별이 없는 것이 있었지 않습니까? 뭐였습니까? 이방인이든 유대인이든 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는다라고 하는 거죠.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구원이 또한 차별이 없이 적용된다라고 말씀했습니다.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만 하면 구원을 얻는다. 그 예수님의 우리를 향한 사역의 근거로 오늘 우리들이 구원을 얻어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사실을 가르쳐주고 있지 않았습니까? 그렇기 때문에 이제 죄와 사망의 법에서 우리가 해방되어 생명과 성령의 법 아래에서 살아가게 된 자들이라고 가르쳐 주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우리를 끊을 수 없다. 그 어느 것도 라고 확신 있게 말씀해 주지 않았습니까? 이러한 하나님의 사랑의, 사랑을 받았기 때문에 그 사랑의 근거로 동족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애틋한 마음과 사랑을, 그리고 구원을 향한 기대를 십, 이제 구, 십, 십일 장에서 말씀을 한 거고요. 그렇기 때문에 그러므로 라고 하는 말씀이 나오고 있습니다. 하나님의 긍휼하심이 우리의 구원을 이루었기 때문에 그러므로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뭐냐? 이제 우리는 삶의 제사 드리는 거다. 살아있는 제사 드리는 거다. 이 제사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제사들이에요. 생활로서 말이에요. 거기에 필요한 것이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변화받는 것이고요. 그리고 늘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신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하는 거래요. 그때 조심해야 될 거는요, 마땅히 생각할 그 이상의 생각을 품지 말래요. 각 사람에게 믿음의 분량을 주셨답니다. 각 사람에게 독특한 은사들을 주셨대요. 남의 것, 어? 흉내내려고 하지 말고 시기할 것도 없고 하나님 나에게 주신 것 가지고 어떻게 하면 가장 잘 사용하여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을까 고민하면서 맡겨진 사명에 충성하는 거래요. 십이 장의 전반부는 형제들을 향한 삶의 구체적인 권면이고요. 후반부는 악인, 박해하는 자, 원수들을 향한 권면으로 나뉩니다. 그래서 전반부는 형제들을 사랑하래요. 그리고 부지런하랍니다. 열심히 주 안에서 살아가래요.
환난 때에도 두려워하지 말고 즐거워하면서 특별히 기도하래요. 그리고 그 방문하는 사람들 그 잘 대접하래요. 성도들 쓸 것 공급해주고 손 대접하기 잘하래요. 이것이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새 사람 된 사람들의 새 생활의 모습이래요. 그러면 박해하는 자들은요? 박해하는 자들 축복하랍니다. 저주하지 말래요. 그리고 악을 행하는 자들에게 악으로 갚지 말래요. 할 수 있으면 모든 사람과 더불어 그 선을 행하래요. 원수라 하더라도 원수 갚는 것 하지 말래요. 그것 우리 영역 아니랍니다. 우리 영역 아니래요. 원수 갚는 것 주께서 친히 하시겠대요. 원수 갚으려고 하면 새, 새, 새 사람 된 그 삶의 특징을 잃어버릴 수 있대요. 새 사람은 그렇게 사는 사람이 아니래요. 하나님이 하시겠대요. 그러면 뭐 하래요? 원수들을 위해 기도하랍니다. 그리고 축복해 주래요. 참 놀랍죠. 그리고 먹을 것 있으면 먹이고 목마르면 마시게 하래요. 이것이 악에게 지지 않고 선으로 악을 이기는 방법이래요. 특별히 제 마음 가운데 와닿은 것은 십오 절입니다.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울라 라는 말씀인데, 이 말씀이 로마서 십이 장에 나와 있는 것 아는데 형제들을 향한 권면 사이에 끼어 있는 게 아니라 악인들 곧 원수들을 향한 권면 사이에 이 말씀이 끼어 있어요. 그럼 일차적으로 적용하자면 여기서 즐거워하는 자들 그리고 우는 자들은 어찌 보면 원수들이거든요. 원수임에도 불구하고 즐거운 일이 생겼을 때 같이 즐거워해 주래요. 악인임에도 불구하고 우는 일 생길 때에 울어주래요. 같이 울래요. 어떻게 이렇게 할 수 있습니까? 원수되고 악인된 우리들을 향하여 주께서 찾아오셔서 그렇게 해주셨잖아요. 그래서 구원해 주셨잖아요. 그리스도의 사랑 때문에 이렇게 살아가랍니다. 성령 하나님이 오늘 우리를 새 사람 되게 해주셨기 때문에 이렇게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거고, 그리고 날마다 성령 하나님이 새 힘을 우리 안에서 불어넣어 주시고 계시기 때문에 이런 새 생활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. 성령 하나님 아니고서는 불가능합니다. 그러나 성령 하나님이 하신다 하시면 할 수 있는 거잖아요. 우리를 이런 사람으로 빚어내시겠대요.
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. 이렇게 살 수 있는 근거는 복음이에요. 복음. 오늘도 이 말씀 안에서 또 위로도 얻고 도전도 얻고 새 출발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